박규현 선수는, 이 선수는 플레이로도 설명할 게 많고 이야기도 참 많은 선수예요.
오, 그래요.
네.
자, 이제 6월에 우리 대표팀이 두 차례 평가전을 치릅니다. 뭐 16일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페루, 20일 엘살바도르인데 클린스만호가 새로운 명단을 구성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대체 발탁이 된 건데 울산의 정승현, 그리고 디나모 드레스덴의 박규현, 그리고 전북현대 문선민 선수가 이제 대체 발탁 3명이 됐네요.
권경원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빠진 거죠.
예, 뭐 경기 도중에 발목 인대 부상을 당해서 이 대체 발탁이 됐는데 저 궁금한 게 박규현 선수, 이 선수가 어떤 선수입니까?
네. 일단 이번에 수비 쪽에 공백이 있는 거죠.
예.
김민재 기초군사훈련 때문에 빠지고요.
그렇죠.
김영권 부상이죠. 거기다가 권경원 선수까지 추가로 좀 빠졌어요.
예.
그러면 우리 센터백 중에 쓸 1, 2, 3 펀치가 다 빠진 겁니다.
어허.
이런 상태에서 수비 자원이 좀 필요했기 때문에 울산의 정승현 선수를 데려왔죠. 그리고 이제 한 명이 박규현 선수인데, 박규현 선수는, 이 선수는 플레이로도 설명할 게 많고 이야기도 참 많은 선수예요.
오, 그래요.
네. 그러니까 박규현 선수는 왼발잡이 수비수입니다.
네.
왼발로 뛰는 풀백, 왼쪽 풀백을 이번 시즌 디나모 드레스덴 독일 3부 리그인데 거기서 한 팀이 그래도 한 6인가?
음. 네.
어느 정도 했어요.
네, 네.
그 정도에서 뛰는 선수고 센터백도 볼 수 있습니다.
어.
왼발잡이 센터백도 가능하고, 이 친구가 현대고등학교 출신인데 현대고 시절에는 센터백을 봤어요.
네네. 어허.
그리고 가끔씩은 오른쪽 풀백도 봐요.
다 보네?
그리고 그 다를 때는 왼쪽 윙포드도 봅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그야말로 아주 다양한 유틸리티 플레이어예요.
어. 어.
다양하게. 근데 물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시즌 소속팀에서 뛸 때는 왼쪽 백, 약간 올라가서 왼쪽 윙백이나 이렇게 뛴 적은 있지만 그냥 왼쪽 풀백으로 뛰었다.
풀백. 음. 예.
그러니까 한 가지 또 뭐 그냥 가십거리인데
음.
네네.
중국에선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면 <laughs> 그 팬다컵인가 거기 나가서
아,
아, 아, 아, <laughs> 예.
<laughs> 그래서 예. 네, 뭐 그렇습니다. 네.
네,
예.
아니 뭐 그것도 그래서 제가 이야기는 많은 선수다.
좋습니다.
아니 뭐 얘기해도 되죠.
네네네.
지난 거니까.
네.
이 친구가 그 대회 나갔을 때 그 우승 트로피에 발 올린 것 때문에 그때 혼났었죠.
음.
혼나고 그때 당시에 그 김종수 감독이었나요?
네.
김종수 감독이 같이 사과하고 죄송합니다 <laughs> 이랬던 친구고요.
맞아, 맞아.
근데 저도 그래서 이 친구를 좀 알아봤어요.
어.
이제 저도 뭐 왜냐하면 드레스덴에서 뛰는 영상을 찾아보려고 했더니 별로 없어요. 왜냐면 3부 그러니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뭐 쪼아트도 물어보고 막 그때 당시 같이 갔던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일단 성격이 진짜 독특하대요. 약간 뭐라 그러지?
아, 조금.
4차원 느낌 있대.
4차원, 4차원? 어.
그래서 막 예를 들면 야 신고 시간 때 노래 불러봐 그러면 막 랩하고 막 춤추고.
<laughs> 아니, 유튜브도 하는 것 같던데.
요즘 말로 기억질. <laughs>
기억질이 뭐야?
관종. <laughs>
너 진짜, 뭐 순간 <laughs>
아, 그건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예.
아니 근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욕하는 건 줄 알고.
그게. 그렇게 내가
요즘 뭐 그렇다.
되게 자기를
스타성을 발휘하는 거니까.
자유분방하고 스타성 있고.
예.
자유분방하고, 예.
예.
그리고 이제 막 뭔가 막 보여주고 그다음에 하여튼 행동하는 것도 되게, 되게 재밌대요.
예.
되게 독특한 친구래요.
본인 유튜브도 해.
요즘은 안 하더라고. 근데 이제 독일에 어렸을 때 혼자 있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심심하고 그러니까 했던 것 같아요.
옛날에 있었어.
그래서 막 보니까 뭐 유튜브도 재밌어.
아, 네.
막 자전거 올리고 막 자기가.
<laughs> 맞아, 맞아.
예, 이런 친구인데 플레이 스타일은 아까도 했던 것처럼 다양한 포지션에 뛰는데 기본적으로는 가장 최근에 많이 뛰는 데는 왼쪽 풀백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그 몸이 상당히 좋고요.
네.
그다음에 빠른 선수입니다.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감각이 막 이런 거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뭐 배준호나 설영우처럼 막 이렇게 볼을 막 이렇게 막 다른 선수보다는 좀 더 힘을 갖고 막 밀고 들어간다든지, 막 속도 갖고 한다든지 그렇게 또 수비수 한 명 막 맨마킹 하라 그러면 막 으아 막 묶어가지고 막 하는 이런 이제 스타일의 선수예요.
그렇죠. 네네네. 피지컬을 가지고. 아, 뭐. 예.
근데 이제 왜 그러면 왜 뽑았을까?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우리 풀백이 세대 교체가 좀 필요하잖아요.
그렇죠. 풀백 얘기 늘 나왔지.
예. 지금 이 왼쪽 뽑은 게 김진수하고 이기재, 그죠?
네.
그럼 두 선수가 벌써 나이가 좀 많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예. 그러니까 뭐 당장이야 저는 이번 A매치 때 뭐 박규현을 중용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근데 한번 보는 것 같아. 원래 박규현 선수가 아시안게임 대표 있다가 콜업 시킨 거잖아 지금.
아시안게임 멤버 아니야? 아, 그 황선홍 감독한테 약간 excuse 해가지고.
얘기하고 그래서 이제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북중미 월드컵이 3년 뒤니까 이런 식으로 몇 번 볼 것 같아.
예.
계속 와서 어린 친구들을 좀 불러서 가능성이 있네 없네 이런 정도의 지켜보는 거로 좀 불렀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약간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.
세대 교체가 필요하니까. 네.
클린스만 감독이 미국 대표팀 할 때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딱 그냥 유럽에서 뛰면 오케이 이게 있었어.
아, 그 원래 유로파 좋아한다 그랬어.
유명했잖아.
유로파 좋아한다 그랬어.
미국 감독 할 때 미국 뭐 이런 리보다는 그러니까 사실 3부에서 뛰면 우리 잘 모를 수도 있는데, 물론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또 독일이니까 또 그럴 수도 있지.
네, 맞아요.
잘 알지. 확인했겠지. 야, 어때? 그러면 뭐 거기 구단 관계자나 리그 관계자들이 언급해 줄 수는 있잖아.
네네.
코치진도 다 독일 쪽 사람들이니까 그 친구 잠재력 한번 불러가서 한번 보세요. 이런 얘기를 했겠지.
보는 거죠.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묶여서 이번에 박규현 선수가 오는데, 사실 저희도 박규현 선수가 최근에 막 어떻게 뛰는 거를 많이 본 사람 없을 거예요. 독일 현지에서 살지 않는 이상은 많이 몰라요.
사실 잘 모르겠어요. 네, 잘 모르겠습니다.
그래서 저도 어떻게 뛰는지 보고 싶긴 합니다. 예.
어찌됐건 이번 뭐 두 차례 평가전에 부른 만큼 또 황선홍 감독이 이끌고 있는 아시안 게임에 원래 명단이었다가 이제 excuse에서 데려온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어찌됐건 볼 수는 있겠네.
보겠죠. 근데 모르겠어요. 뭐
중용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번 실험을 시킬 수는 있는 거잖아요.
근데 <clears throat> 그렇게 실험을 대대적으로 하지는 않잖아.
그래.
대표팀의 경우에
당장은 모르겠어.
그래서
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한 반 게임 정도는 뛰게 할 수 있. <clears throat> 나는 뭐 그럴 것 같아. 그러니까 선발까지는 아닐 것 같고, 근데 반 게임 정도는 뭐 뛰게 할 수도 있거나 아니면 훈련을 통해서 지켜보는 것도 감독은 지켜보는 거니까.
그렇죠, 그렇죠. 네네.
그러니까 어쨌든 팀에 와서 어떻게 하는지를 직접 내 눈으로 한번 봐야 되겠다.
그렇지.
네, 그렇죠. 그럴 수 있지.
훈련을 하든 뭐 하든 뭐 이런
예.
근데 만약에 훈련을 딱 시켰는데, 오?
거니까
괜찮다. 그럼
그냥
잘하면 또
내보내지.
뛰라는 거지 뭐.
잘하면 나갈 수 있는 거지.
그럼 뛰라는 거지 뭐.
예. 아니, 확실히 이번에 이 박규현 선수, 뭐 저는 잘 몰랐습니다만, 이 어찌됐건 발탁을 한 거 보니까 확실히 화두는 좀 세대 교체라는 느낌이 좀 들긴 들거든요.
이번 금요일 다음 주 화요일인가요?
화요일.
A매치 두 번 할 때 보세요. 분명히 클린스만 감독은 어느 위치에서는 분명히 변화를 시도할 거예요.
어허.
그건 너무나 당연한 게 앞서서 벤투픽이잖아요. 그러니까 벤투가 잘했냐 못했냐가 아니라 벤투는 벤투고 클린스만은 클린스만이에요.
아, 그럼.
그러면 자기 축구에 맞는 뭔가 어떤 포인트를 줄 거라고요.
예.
그게 포메이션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눈여겨보시면 재밌을 거예요.
그러니까 이미 이강인 선수를 완전히 이제 핵심으로 쓰고 있고,
음.
이강인? 그렇지.
이강인 선수 쓰고
이강인
핵심이 될 거고요.
있고,
이번에 봐야지. 이강인 봐야지.
이강인 중심의 팀이 될 겁니다.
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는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붙박이잖아.
그렇죠. 그렇죠.
아, 에이스지, 거기는.
김민재 뭐 이런 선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거기는 바뀌지 않겠지만 이제 뭐 다른 포지션들은 변경이 가능한 거니까 그렇죠.
예. 음. 네. 아무튼 뭐 이런 선수가 또, 뛰는 거 보고 싶긴 하네요.
그러니까 새로운 선수 나와서 한번 보면 재밌죠.
새로운 선수가 발탁.
예, 우리도.
예.
예.